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 먼저 삼백팔십일 번 볼게요. Who부터 어디까지 가로를 치면 좋을까요? 그렇죠. May 앞까지 가로를 치면 아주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customer가 바로 may가 오는 거죠. 그렇죠? 그런데 그럼 밑줄까지 전부 다 해서 뭐하냐? 앞에 있는 customer를 꾸며주는 우리가 관계 대명사 절입니다. 그래서 who가 어, 주어가 되고요. 그래서 어, cash withdraw라는 것은 withdraw는 우리가 원래 withdraw가 철수라는 뜻이에요. withdraw가 철수. 근데 withdrawal 이렇게 withdraw에다가 알이 붙으면 이거는 어, 회수가 돼요. 회수. 그러니까 원래 withdraw는 철수하다 이런 동사인데 withdrawal A를 치면 이때는 회수가 돼. 근데 이 회수는 뭐냐면 여러분 은행에 돈을 맡겼잖아요. 은행을 돈을 맡겼으면 거래를 시작한 거잖아. 그걸 회수하면 어떻게 합니까? 돈을 찾는 거죠. 그래서 인출이 됩니다. 그래서 현금 인출을 자주 하는 사람들은 그죠? may be interested, 아마도 뭐 할 것이다. 관심이 있을 것이다. 어디에서? Lower fees. The lower fee, 더 낮은 fee죠. fee는 수수료죠. Of the high volume amount. 그래서 걔네가 돈을 많이 찾을 때, 그죠? 어, 더 적은 수수료 내는 거에 대해서 관심이 있을 것이다 라고 하면 되겠죠. 정답은 그래서 여기서는 frequently, 자주 쓰는 사람들. 그래서 frequently가 되고요. Totally는 총계라는 뜻이고요. Hugely는 거대하게. 그렇죠? 그 다음에 greatly 역시 위대하게 이런 뜻인데 그래서 의미적으로 D가 가장 정답입니다. 왜냐면 우리가 돈을 찾을 때마다 뭐가 나가니까, 그렇죠. 비용이 나가기 때문이죠. 자, 그 다음에 삼백팔십이 번 볼게요. 어, 일단 여러분이 densely라는 단어 이셔야 densely는 우리가 dense라는 단어가 밀집한 이런 뜻이에요. 그리고 빽빽한, 밀도가 높은 이런 뜻이고요. 그래서 densely는 밀집하게라는 뜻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그 B에 있는 우리가 어, serene는 serene. serene은 뭐냐면 이게 고요하거나 화창한 개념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평온한 serene. secure는 뭡니까? 어, 이거는 secure는 우리가 안전한이죠. 그 secure는 안전하게라는 뜻이 되고요. sharp는 날카로우니까 sharply 하면 날카롭게라는 뜻이 되겠죠. 예? 또는 급격하게 이런 말이 되는 거고요. 그다음에 it is important, 뭐 중요하다, 뭐 누구에게? city planner들이 하는 거. 자, 여기서 for city planners는 얘가 뒤에 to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고요. 이 문장 자체는 지금 진주어 가주어 구문이라는 걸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것은 중요하다. 어, city planner들이 뭐 하는 것이 to make, uh, take into account는 뭐뭐에 대해서 관심을 갖다, 고려하다 이런 뜻이 됩니다. 그죠? 고려하는 것이 뭐 that 이하를 고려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말인데, 자, built up areas라는 건 무슨 말이냐면 지어진이에요. 그럼 지어지려면 어떻게 지어야 될까요? 물론 안전하게 지어질 수도 있고, 그쵸? 그러니까 여기서 우리가 정답 후보가 A랑 C가 돼요. A는 빽, 빽빽하게란 말이고 C는 안전하게란 말인데 여기서는 빽빽하게 지어진 건물들이 could pose. pose라는 단어는 우리가 어 뭐냐 이렇게 사진 찍을 때 포즈를 취하다라는 동사도 되지만 얘는 그것 말고도 뭐도 되냐면 어떤 문제를 야기시키다라는 말도 됩니다. 어떤 것을 발생시키다. 그래서 significant traffic problem downtown. 시내에서 큰 교통 혼잡 문제를 일으킬 수 있다. 그래서 여기서는 densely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정답은 A예요. 자, 백팔십삼 번 볼게요.
자, 요거는 easily는 쉽게고요. professionally는 전문가적으로, 전문가에게. 그 다음에 immediately는 즉시고요. 그 다음에 broadly는 널리, 넓게 이런 말이에요. 넓게, 명백하게 이런 말로 되는데 널리, 넓게. 그럼 봅시다. In order to accommodate the, uh, the dramatic increase in traffic. 그래서 극적인 어떤 교통에 있어서의 극적인 변화죠. 즉 변화인데 뭡니까? increase는 증가지. 그래서 어, 교통량의 증가, 급격하게 증가한 거를 accommodate, accommodate 수용하답니다. 그래서 받아들이는 거야. 그게 무슨 말이냐면 길이 차가 너무 많으면 힘들어지지 않겠습니까? 그걸 얘기하는 거예요. 어, 예를 들어서 우리 반에 백 명이 들어오면 안 되지. 왜? 우리 반에 백 명 들어오면 너무 힘들죠. accommodate 할 수 없는 거예요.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수용하다라는 것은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 이 증가한 교통량을 수용하기 위해서 bridge, 어떤 다리? Bridge는 그쵸? Across the harbor. 그래서 그, 고, 그 뭡니까? 어, 고, 항구를 가로지르는, 그죠? 다리가 뭐하다? needed 필요하다. 어떻게? Immediately 즉시. 그죠? 그래서 정답은 C가 되겠습니다. urgently도 정답이 되기도 합니다. 그때는 urgently needed라고 해줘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팔백, 아니, 삼백팔십사 번 볼게요. 이거는 여러분 우리 그 어디 있습니까? 우리 교재에 칠십사 쪽인가? 부사가? 그죠? 칠십사 쪽에 칠십오 쪽에 보시면 뭐가 있냐면 숫자 앞에 쓰는 부사 표현이 있어요. 거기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숫자 앞에 쓰면 무조건 답이라는 거 잘 알아두시고, 그 내일 여러분 우리 이제 시험 보러 가시는 분들 있지 않습니까? 예, 시험 보러 가시는 분들 그 잘 그 얼책 가져가셔가지고 거기 있는 특히, 특히 어휘 문제들, 전치사라든지 이어 전치사 이런 쪽 있잖아요. 그래서 필수 암기 리스트를 내일 다시 한번 꼭 아침에 시험 보실 때 훑어보시기를 간절히 제가 추천드립니다. 그 중에서 파트 오 답이 되게 많이 나올 겁니다. 어, 저를 믿으시고 꼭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nearly죠. 거의 삼십 퍼센트의 직원들, 어디에 있는 어, 무슨 trading에 있는 직원들이 can speak more than one language. 적어도 하나 이상의 언어를 말할 수 있다 됩니다. 원래 speak라는 단어는 일형식 동사에서 목적어를 쓰지 않는데 말했죠. language라는 단어는 목적어로 씁니다. 그 다음에 언어, Korean English도. 그것 빼놓고 나머지는 뭐합니까? in을 써요. in, 뭐 speak in 어쩌고저쩌고, 저 아니면 뭐 speak about, speak to, 이렇게 speak with 이런 식으로 많이 쓴다라는 걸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삼백팔십오 번. 자, It is 어, 누구는 미스터 에스씨는 responsible for ensuring은 확실히 하는 겁니다. All office related expenditure. 자, expenditure는 지출이죠. 그래서 사무실과 관련된 지출들이 are recorded. 이거 뭡니까? 기록되는 거죠. 어떻게? 정확하게. 그래서 accurately. 정답은 D가 되겠습니다. In a database. 데이터베이스에 정확하게 기록되는 것에 뭐 있다? 얘가 responsible 하고 있다. 즉 무슨 말이야? 책임이 있다 이런 말이죠. Essentially는 필수적으로라는 뜻이고요. Suddenly는 갑자기. 그죠? 그 다음에 rightly라는 단어는 여러분 이건 좀 약간 그 애매하게 어려운데 이거는 올바르게, 원래 right이라는 단어가 올바른 또는 정정당당한이란 말이, 근데 rightly 그러면 정정당당하게라는 뜻이에요. 또는 올바르게. 근데 이 올바르게라는 것은 내가 어떤 걸 이해할 때 올바르게 이해한다는 개념이죠. 근데 여기서는 물론 올바르게 쓴다 우리나라 말로 될 수 있어요. 예, 의미가. 그렇지만 여기서는 accurate가 가장 정확합니다. accurate는 수치가 틀리지 않고 정확한 걸 우리가 accurate라고 그래요. 그래서 그래서 accurately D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삼백팔십육 번.
어 봅시다. 여기서 while our store do는 여기서 뭐냐면 강조입니다. have have가 써도 되는데 do를 쓰는 거예요. 그래서 어, 사랑해 할 때 그냥 I love you지만 정말 사랑해 그러면 I do love you라고 합니다. 그래서 do have 가지고 있어요. 어, 뭘 가지고 있냐면 자, 여러분 이 lenient라는 단어 알았는데 lenient는 뭐냐면 약간 느슨한이란 말인데 그러니까 관대한이란 뜻이에요. lenient는 우리가 약간 누가 잘못하면 봐주는 거 정도. 저 시, 어, 꼬마들이 잘못하면 봐주지 않습니까? 뭐 조카가 제 조카가 여러 있는데 걔네들이 뭐 실수로 날 때렸다고 내가 뭐 걔를 가지고 걔네 처벌하지 않겠지. 그래서 보통 법이라든지 이런 것도 좀 완화된 이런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어, 완화된 법을 가지고 있지만 while은 while은 뭐뭐하는 반면에 있는 반면에 we do not accept, 우리는 받지 않아요. merchandise, 물건들을. 그렇죠? 어떤 거 같습니까? That has obviously worn and washed. 확실히 입혀, 입어졌거나 아니면 뭡니까? washed, 세탁된 거. 그러니까 우리가 예를 들어서 뭐 크기 작거나 이런 거라든지 아니면 여러 가지 뭐 고객 변심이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우리가 뭐 한다? return policy. 반품에 대해서는 우리가 상대적으로, 그렇지? 정답 D가 되겠네. D. 상대적으로 뭐다? 우리가 그런 것을 완화해서 지금 상대적으로 너무 빡시게 하진 않지만 그런데 확실히 입었거나 세탁된 거는 우리가 뭐 한다? 받아들여지지 않는다라는 말이 되겠죠. 그래서 정답은 D가 되겠습니다. D. 자, 그 다음에 백팔십칠, 아, 삼백팔십칠 번 볼게요. 자, try는요, 뭡니까? 어, 여기서 명령문이죠. try to. 그래서 try to ensure, 뭐 확실히 하세요. 확실한 걸 연습하세요. The com, 어, comment forms. comment form 뭡니까? 음, comment form은 우리가 뭐 글을 쓸 때 있지 않습니까? 어, 어떤 그 우리가 우리나라 말로 하면 여러분이 마트 같은 데 가면 고객의 소리 그거 생각하시면 돼요. 그 폼들이 쉽게 available. 그래서 여기서는 어, C가 정답이 됩니다. readily available에서 쉽게 접근할 수 있도록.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고객들이 쉽게 가져갈 수 있게 해달라 이런 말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고요. accurately는 정확하게, precisely도 정확하게인데 precisely는 우리가 수치나 모양이나 여러 가지 이 모든 것들이 다 정밀하게 정확한 걸 얘기하는 겁니다. 정밀하게 틀림이 없이. 그죠? 그리고 softly는 뭐 부드럽게 근데 말이 안 되고 해서는 아, readily 쉽게 사람들이 그 comment form을 가져갈 수 있게 해줘라 이런 말이 됩니다. 그래서 어, 정답은 여기서는 C, readily가 되겠습니다. 자, 삼백팔십팔 번 볼까요? 이거는 여러분 effective라는 단어가 우리가 어디서 보셨냐면, 그쵸? 이거 어디에 있냐면 여러분 우리 부사 표현에서 시점과 쓰는 부사가 있어요. 아, 전치사에서 시점과 쓰는 전치사 파트를 확인해 보시면 필수 암기 리스트에 있어요. 맨 밑에 보면 as of가 있는데 as of 옆에 effective가 있어요. effective는 뭐냐면 원래는 효력을, 효력을 발휘하는 이라는 뜻인데 지금부터 이런 개념을 써요. 그래서 effective now 그러면 지금부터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effective 뒤에다 뭘 붙여주면, 그렇죠? 뒤에 시점을 붙여주면 그때는 뭐가 되냐면 그때부터 이런 말이에요. 그래서 starting 그러면 그때부터 시작해서 이런 말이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좀 알아두시고요. 아셨죠? 자, 그래서 그러면은 여기서 뭐냐면 의미상 여기서는 이, 어, effective immediately가 됩니다. 지금 즉시 시작해 이런 말이 됩니다. 지금 즉시부터 이런 말을 가지고 있어요. 즉시. 그래서 어, effective immediately 외워두시기 바랍니다. 자, 즉시 any entertainment expenses must receive. 자, entertainment expense는 우리가 어떤 회사에서, 그죠? 직원들이랑 같이 뭐 영화를 본다거나 이런 회사 공금을 이용해서 쓰는 그런 어떤 유흥이라고 하죠. 우리가 쉽게 생각해서 유흥이나 오락을 위해서 사용되는 비용들은 must 뭐 해야 한다? 받아야 한다. receive 받아야 한다. 뭘 받아야 prior 아주 중요한 단어죠. 형용사로서 뭡니까? 뭐 뭐 사전이라는 뜻에서 prior approval이 뭐예요? 그럼 사전 승인이죠. 누구로부터? Accounting department로부터. 그래서 지금 즉시, 지금부터는 이런 말이죠. 지금부터는 즉시 어 우리가 유흥 회사의 어떤 어, 업무와 관련된 거 말고, 그쵸? 그거 말고 이제 직원들 사기 돋구거나 이런 뭐 회식비나 이런 여러 가지 영화를 지원해 주거나 이런 모든 것들에 대한 비용은, 그죠? 반드시 뭐부터 어, accounting department 회계서부터 회계부로부터 사전 승인을 받아야 한다. 정답은 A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삼백팔십구 번. 자, 삼백팔십구 번은요, 보세요. 어, recent 최근에 economic은, 그죠? 어, 근데 economic gains가 있네요. 그러면 여기서는 수익이 되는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경제의 어떤 소득, 얻음 이런 뜻이 되는 거죠. 음. 보통 우리가 gain은 참고로 삼형식으로 많이 쓰여요. 예, 그래서 확신돼. 근데 여기서는 제가 동사 아닙니다. 동사는 뒤에는 are가 동사고 주어는 gains예요. 그래서 in the manufacturing area. 그래서 제조 분야에서, 그렇죠? 어, 제조 부분에서의 최근에 어떤 경제적 이득, 그렇죠? 또는 경제적 뭐 얻음 뭐 이런 말이 되지 않겠습니까? 여기서는, 그렇죠? 경제적 소득 이런 돈벌이 이런 것들이 아, 뭐 한다? Widespread 널리 퍼졌다. 이제 널 widespread는 형용사예요. 멀리 널리 퍼진이야. 널리 보급된. With the orders of household appliances on the steady rise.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on a steady, 자, on a rise 뭡니까, 여러분? On the rise 상승 중이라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여기서는 그 최근에 이 겨- 이게 어떤 그 수익이, 그죠? 이런 이런 얻음, 인기 이런 것들이 어 이 이 제조 분야에서 이런 것들이 쫙 퍼졌다 이런 말이 됩니다. Shortly는 짧게라는 뜻이고 direct는 직접적으로, quickly는 빠르게라는 뜻인데 여기서는 fairly가 되겠죠. Fairly. 이거 뭡니까? 공평하게 모두가 다 이런 말도 되지만 또 꽤도 돼요. 꽤, 매우 이런 말도 됩니다. 같이 쓸 수 있어요. 얘는 공평하게 되어도 올바르게 되지만, 그죠? 꽤라는 뜻이에요. Fairly 상당히. 그래서 뭐가 됩니까? 어떤 그 경제적 이익이 상당히 널리 퍼져 있다 이런 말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무슨 말이냐면 요즘은 경기가 좋다라는 말이에요. 뭐에 있어서? Householding of household appliance는 가전기계. 그 최근에 제가 수업 시간에 많이 이런 얘기 하지 않았습니까? 그 뭐니까 에어프라이 에어프라이어 그 막 그런 거, 그런 전자기기 이런 것들을 전부 다 우리가 홈 아 household appliance라고 그래요. 그거에 대한 주문건이 어떻게 됐다? 전반적으로 다 어, 증가된 것이 일반화되었다, 널리 퍼졌다 이런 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정답은 C가 되겠네요.
자, 삼백구십 번 볼게요. 자, small business owners, 작은 가게, 즉 작은 사업을 하는 사장님들이 이제 rely on, 뭐뭐에 의존한다. local publicity, 지역 광고에 의존한다라는 뜻이죠. Because, 왜냐면 it is less expensive, 더 저렴하다. than 뭐보다 hiring, 고용하는 것보다 뭐 어, national marketing firm. 그래서 국가적인 어떤 그런, 즉 쉽게 얘기하면 이런 거죠. 어, 종로에서 여러분이 뭐 할까요? 아무거나 해봅시다. 종로에서 빈대떡집을 했어. 그러면 종로 빈대떡집 하는 광고가 여러분 저기 뭐, 뭐 전남 전라남도 목포나 아니면은 부산까지 갈 필요 없잖아요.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역 신문을 이용한다 이런 말이 되는 겁니다. 왜냐, 이게 더 저렴하니까. 뭐보다? 국가적인 걸 이용하는 것보다. 만약에 나라 전체에서 살 수 있는 물건이라면 나라 전체 사겠지만 이렇게 지역 광고에 있는 사람들은 조그만 뭐 구멍가게라든지 조그만 뭐 여러분 여기 뭐 네일 가게 그 뭐니 뭐 뭐 매니큐어 이런 거 하는 이런 데에서는 여러분 생각해봐요. 여기 예? 여기 약국, 우리 저기 제가 맨날 가는 우리 집 그런 데에서는 여러분 이걸 전국적인 광고를 하는 게 의미가 없지 않겠습니까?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더 자주 뭐 한다? 의존한다. 지역 광고를. 그래서 정답은 D가 되겠습니다. 자, shortly는 뭡니까? A shortly, 곧 이란 말이죠. 그죠? shortly는 곧. 그 다음에 우리가 어, 이 뭐지 이거? 우리가 sole이라는 단어 여러분, sole. Sole이 뭐예요? Sole. Sole은 우리가 솔로가 에서 나오는 거. Sol이 원래 태양이라는 단어에서 나와요. 태양은 여러분 뭡니까? 한 개죠. 그래서 sole이라는 단어는 우리가 solo, solely, 유일하게 이런 말들 많이 써요. 근데 여기서는 sole면 좀 약간 달라. 그, 어, 그 어원이 아니에요. 이건 뭐냐면 우리가 어 solemnly는 solemnly, solemnly인데 solemnly는 얘는 장엄하게 하지. 장엄하게. 어 또는 엄숙하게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전혀 상관이 없어요. 여기서는 알아두세요. 우리가 여러분 이거 sole하고 유일하게 해가지고 이걸 고르는 사람도 있어. 왜? 유일하게 의존한다 이렇게 해가지고. 근데 그러면 안 돼. 예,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그냥 sole로에서 뒤에 sole 아무튼 좀 비슷하게 생겨서 여러분이 어감으로 찍어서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뭐 그게 나쁘다고 할 수는 없어요. 왜냐면은 대체로 실제로 어감 찍어서 만든 경우도 있으니까. 근데 여기서는 이거 아닙니다. 자, 어, 이거 여러분 solemnly는 이제 solemnly야, solemnly, solemnly는 진지하게, 엄숙하게 이런 뜻을 가지고 있어요. 의미 자체가. 그래서 이 부분은 여러분이 예, 꼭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근데 잘 안 나와요. 음, B는. 그래도 그냥 알아두세요. 이런 게 있다라는 거. 자, 삼백구십일 번 볼게요. 어, 여러분 이거는 qualified랑 친한 친구 알아야 되는데 하, highly qualified는 오, 잘 알아두세요. 어, 자격을 꽤 자격을 갖춘이라는 뜻입니다. 그렇죠? 예, 자격 갖춘. 어, 오케이. 그 다음에 어, 일 번, 그렇죠? 여러분 이거 어, 일 번은 우리가 acutely인데 acutely는 강렬하게 하지, 강렬하게. 예? 강렬하게 또는 절실히 이런 뜻을 가지고 있어요. 예. 예. 아주 그냥 절실하다 이런 개념을 가지고 있고요. severely는 혹독한, 가혹한 이런 뜻이고요. 그 다음에 어, blandly, 여러분 blandly는 우리가 어, 그거 뭡니까? 그 그 뭐라 그러지? 그러니까 원래 이게 약간 뭔가 그 단조롭다는 의미로 많이 써요. 단조로운. 예, 근데 이게 어 단조롭다, 아니, 원래 형용사로 bland가 약간 이게 그냥 이렇게 자극적이지 않은 이런 말이거든요. 예. 근데 이제 이걸 부사로 활용이 되면은 이거는 뭐 어, 맛이 자극적이지 않다 이래서 담백하다는 말이 되기도 하고요. 또는 어떤 뭔가가 어 어떤 일을 하는 데 있어서 이 사람이 좀 약간 그냥 무난한 이런 개념을 많이 써요. 특, 특별히 뭐 없이. 그래서 무난하게 뭐 이런 뜻으로 해석하시는 게 예, 좋을 것 같아요. blandly라는 단어는 여러분 이거 bland 비엘이엔디랑 헷갈리면 안 됩니다. 비엘이엔디 뭐예요? blend는 그거는 말 그대로 여러분이 커피 얘기할 때 쓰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이 blandly는 그죠? 우리 bland라는 단어의 뜻인데 그거는 이렇게 막 너무 너무 신나지도 않고 너무 뭐 이렇게 그게 뭐랄까 너무 막 이렇게 active하지도 않고요. 그냥 너무 interest하지도 않고 그냥 excitement도 없어. 그냥 무난한 걸 얘기해요. 별로 세지 않은 거. 그래서 무난한 무난하게라고 해석하시는 게 좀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여기서는 highly죠. 자, 봅시다. 자, we received a very large number of applicant form, applications form. 자, 우리가 appli 많이 많은 a very large number 보면 엄청나게 많은 숫자의 applications 신청서를 받았다. 누구로부터? From 땡땡땡 qualified니까. 자, 그러면 여기서 어떻게 qualified 됩니까? 강렬하게 되면 안 되죠. 극함하게 되면 안 되지. 그래서는 매우란 뜻입니다. 그래서 정답은 C, highly qualified는 외워두시기 바랍니다. 그죠? 그래서 우리는 어, 아주 매우 자격을 갖춘 사람들의 사람들로부터 뭐 있다 받았다. 그리고 and it was it was impossible 불가능했다. 뭐 하는 거? 그들에게 다 인터뷰를 다 하는 거는 모든 한 사람에게는 다 모든 지원자들에게 인터뷰를 하는 것은 불가능 어, 했었다. 이렇게 되겠죠. 정답은 그래서 여기서는 highly 되겠습니다. 자, 삼백구십이 번. 여러분, 이거는 그냥 알아두셔야 되는 게 뭐냐면 우리가 현재형 동사를 사용했을 때 현재형 시에 썼을 때 currently랑 presently는 엔간하면 정답입니다. 그 왜냐하면 그냥 현재랑 그냥 쓰면 편해요. 그냥 그게 그냥 익숙한 거야. 그래서 지금 이런 말로 돼도 요즘 이런 말로 됩니다. 그래서 어, South Avenue Museum은 is currently closed 닫혀 있다. 뭐 때문에? For renovations 개조 보수공 때문에. But 어, 다시 열 것이다. In a 어, in a new year. 자, in the new year는 내년이죠. 예. With a completely refurbished exhibition area. 그래서 확실하게 뭐된 보수된, 그죠? 보수된 어떤 그런 어, 전시를 가지고, 그죠? 어, 또 개조 그 어떤 어, 다시 전부 다 우리가 보통 쇄신하다 이런 말이 되는데 어, 그렇게 된 어, 전시 공간을 가지고 내년에 다시 열 것이다. 정답은 그래서 여기서는 currently 되겠습니다. Instantly는 즉시죠. 즉시. 어떤 일을 하자마자 바로바로 처리해 주는 거. 즉각적인 즉각적으로고요. Eagerly는 이거는 이거는 우리가 감정 부사라 그래요. 그래서 사람의 마음이 뭔가 겁나 몹시 원하는 일이 됩니다. 몹시 원하게지 형용사니까 몹시라는 말로 마음을 열망하여 이런 말이고요. Quickly는 빠르게. 그래서 여기서는 currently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삼백구십삼 번.
자, 이것도 여러분 좀 알아두시면 좋은데 봅시다. 자, reporters should uh, forward inquiries about the merger. 자, 리포터들은 should forward 넘겨야 됩니다. inquiries 질문들을 뭐에 대해서는 merger. merger가 뭐죠? merger가 뭐죠? merger는 합병이죠. 그래서 합병에 대해서, 그죠? 합병에 대한 문제를 넘겨야 된다. 누구에게? Directly. 즉시 누구에게? To our head of public relations. 그죠? 그래서 뭡니까? Public relations 홍보부죠. 홍보부장인 미스 엠씨에게 즉시 넘겨야 된다. 그래서 여러분 exactly 하면 안 돼. 정확하게 넘겨야 된다. 안 돼. exactly는 이제 맨날 얘기하지만 exactly는 상황이 정확한 걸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말로 정확하게라는 말을 쓰고 싶으면 어디에 됩니까? Relations 한 다음에 exactly가 어디야 돼? Our head가 거기 앞에 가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 안 됩니다. 안 되는 거예요. Exactly. Easily는 쉽게 안 되고요. 여기서는 directly 즉시 즉각적으로 이런 말이 됩니다. 아니면 직접적으로 바로 이런 말이 중간에 누구 거치지 않고 바로 이렇게도 쓸 수 있다는 걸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삼백구십사 번 볼까요? 삼백구십사 번은 The next stage of our company's growth. 우리 회사의 성장의 다음 단계는, 그쵸? 다음 단계를 하는 것은, 자, 여러분 이 단어의 뜻을 좀 아셔야 되는데 C가 정답인데, 그죠? 어 simultaneously는 simultaneously는 뭐냐면 일 동시에 하는 거야. 즉 무슨 말이냐? Simultaneously exciting and demanding. 신나면서 신나는 일이면서 동시에 demanding 피곤한 일이다. 즉 요구하는 요구되는 게 많은 일이다 이런 말이죠. But 그러나 우리의 직원들은 are well prepared for it. 그걸 위해서 잘 준비되었다 이런 뜻이죠. 그래서 얘는, 그죠? 얘는 답이 예, C가 아니 C가 되겠습니다. C. 그 다음에 여러분 A 우리가 concisely는 간결하게라는 뜻이에요. 간결하게 뭔가를 말할 때, 그죠? 어, 짧고 간결하고 할 말만 다 하는 이런 걸 우리 concisely라고 그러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어 extrenuously가 있는데, 그죠? 얘는 뭐냐면 extrenuously는 외부적으로라는 뜻이에요. 외부적으로. 그 외부적으로 신나다 이거 말이 안 되죠. 그죠? 그 다음에 여러분 stringently 하나 나오죠. Stringently. 이것도 사실은 좀 잘 나오긴 하지만 이거는 뭐냐면 뭔가를 엄중하게 하는 뜻이에요. 또는 가혹하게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엄청 잘 나오진 않지만 그래도 알아두세요. 어떤가를 실행하다 할 때 가혹하게 실행하다, 여기서 가혹하게 신날 수가 없어요. 불가능합니다. 얘는 어, 주로 동사를 바로 꾸며주고요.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정답은, 그죠? 어, simultaneously가 바로 동시에란 말이에요. 두 가지가 동시에. Both 쓰면 both도 좋아요. 여기서는. 그죠? 어, 신나고 그러면서 할 일이 많다 이런 말이 되겠죠. 정답은 C가 되겠습니다. 자, 삼백구십오 번. 자, 여러분 이거는 보세요. 어, experts say 전문가들이 말하기를 that people who who부터 어디까지 가로 한번 쳐볼까요? 어디까지? 어, work까지 가로를 쳐야 돼. 그래서 who use computers a lot at work. 그래서 사무실에서 또는 일할 때 컴퓨터를 많이 쓰는 사람은 should 봐야 한다. Look away to relieve eye strain. Strain이라는 것은, 그렇죠? 여러분 눈에다가 압력을 주는 걸 strain. 그래서 우리가 이게 긴장이죠, 긴장. 그래서 눈의 긴장을 relieve 풀어주기 위해서 look away 멀리 봐야 돼. 어떻게? 어, 주기적으로, 정기적으로. 그래서 정답은 A가 되겠습니다. 그렇죠? 네.
그래서 periodically가 바로 뭡니까? 어, 주기적인, 이? 주기적 아니 부사니까 주기적으로 되겠죠. 그 다음에 음, 어, incidentally라는 것은 이건 우발적으로라는 뜻이에요. accidentally랑 비슷한데 에, 그러니까 뭔가 우리가 그 우연한 이런 뜻이에요. 우연히 또는 어, 보통 우연이라고 표현하기 좀 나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indefinitely는 그죠? 분명하지 않게, 불분명하게라는 뜻이고요. 그 다음 precisely는 아까 정확하게. 근데 여기서는 뭐가 됩니까? 어, 주기적으로 해서 정답은 A가 되겠습니다. Periodically 알아두시고요. 그 다음에 삼백구십육 번. 자, 여러분, 이거는 hugely는 거대하게고요. extreme는 극강도로고요. 그 다음에 immensely도 마찬가지 매우란 말이에요. 매우. 근데 여기서는 여러분 어, 의미가 의미로 따져야 되는데 왜냐면 어차피 다 의미가 똑같아요. 막대하게 이런 말 D는 immensely는 막대하게 대우 크게 이런 이런 규모인데 보세요. 어 This week's unusual warm temperature가 have been, 자, 이번 어, 이번 주에 unusually warm 어 비이상적으로, 그쵸? 평상시와 다르게, 비범한이 아니라 어, 비범한이 맞나? 비범한이 아니라 우리가 평소와 다르게 이상하게 따뜻한 기온은, 그쵸? 주로 due to 뭐 때문이다. 그쵸? Dormant라는 것은 dormant라는 것은 우리가 어 뭐 이렇게 이걸 뭐라고 했지? 화산이 우리가 화산이 안 하는 걸 dormant volcano라고 그러는데 즉 이동성이 없고 어떤 활동성이 없는 이라는 뜻이거든요. 움직이지 않는 low pressure area. 그래서 저기압, 움직이지 않는 저기압 뭐 관련된 건데 저기압이 멈춰 있으면은 따뜻한가요? 그 저도 날, 날씨는 잘 모르겠네요. 그래서 어, 저기압의 움직임이 없이 고정된 상태 때문이다야. 그때는 주로라는 말이 돼서 정답은 B가 되겠습니다. 주로 우리가 비중에 대한 의미. 이거는 이거의 이유는 주로 이것 때문이다. 이렇게 나오는 예, 그런 구문이라고 생각하시고요. Largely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삼백구십칠 번 볼까요? 삼백구십칠 번은 자, 보세요. 어, for five years 오 년 동안 our customer는 have requested online access to their account information. And we have finally provided that service. 우리 고객들이 뭐 했냐? 어, 걔네 account 정보에 온라인으로 입속할, 즉 컴퓨터에서 온라인으로 접속할 수 있도록 계속 뭐 했다? 그렇지, 요청해 왔다가 되겠지. 그럼 계속이 뭐예요? 여기서 repeatedly, 계속적으로. 정답은 그래서 A가 되겠습니다. 자, incredibly는 믿을 수 없게 이런 뜻이고 briefly는 짧게, exactly는 정확하게 바로 이런 뜻인데 여기서는 의미상 정답 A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삼백구십팔 번 볼까요? 음. 자, demand for domestic products have been increasing. 그래서 어, 국내에서 생산된 제품들에 대한 수요가 have been increasing, 증가되었다. 증가하고 있다죠. have been 증가하는 중, 증가 추세 중이다 이런 말이죠. 특히, 그죠? 어, electric goods 뭡니까? area는 에서 지역이죠. 땅이 아니라 영역을 얘기하는 겁니다. 뭐에서? 전기 제품에서. 그죠? 그래서 정답은 여기서는 특히 especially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hardly는 거의 뭐뭐하지 않다라는 뜻이죠. 거의 뭐뭐하지 않게. scarcely도 역시 똑같습니다. 거의 뭐뭐하지 않. 둘 다 우리 빈도부사라고 우리가 주로 얘기하죠. 그 다음에 habitually는 습관적으로라는 뜻이에요. 습관적으로 아니 의미가 안 돼요. 그래서 여기 정답은 D, especially 특히가 되겠습니다. 자, 삼백구십구 번. 이거 여러분 우리가 fully란 단어, 완벽히란 말 수업 시간에 많이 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assembly line, Oxford plant, Oxford plant에 있는 assembly line은 have been 완벽히 automated 뭐 되었다? 완벽히 자동화되었다. Since last year 작년부터라는 뜻이죠. 그래서 이거는 뭐 되게 간단한 개념이 됩니다. 그래서 이는 fine이라는 것은 훌륭하게라는 뜻인데요. 훌륭 그 훌륭하다라는 게 왜 훌륭하냐면 여러분 fine은 정교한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정교하게 훌륭한다. 근데 안, 말이 안 돼요. 정교하게 자동화되었다. 그러면 안 정교하게 자동화되면 뭐야? 안 되죠. 그래서 안 됩니다. 그 다음에 loyally, 여러분 충성심 있게 뜻이죠. 원래 intent는 의도라는 뜻이에요. 의도 또는 의도성이 있는 이란 말이에요. 디씨에 있는 것이. 그러면 intently는 무엇인가? 뭘까요, 여러분? intently는 그렇죠? 이건 오직 이란 말이에요. 이것만 몰두해서 이런 뜻이 돼요. 그래서 원래 intent라는 것이 어떤 거에 대해서 강한 관심을 갖고 거기에 의도를 가지고 의지를 가지고 하는 걸 얘기하거든. 근데 intently는 그냥 뭐 다른 거 안 하고 그것만 이런 뜻이에요. 그것만 집중해가지고 귀 기울이다 이런 개념을 씁니다. 그래서 뭐 우리가 골똘하게 뭔가를 쳐다보다 이런 뜻인데 이건 사실은 어 이것도 알아, 알면 좋은데 모르셔도 아니 그냥 알아두세요. 잘 외우시기 바랍니다. 예. 우리가 어, 열심히 뭐뭐 하다 또는 어, 골똘하게 뭐 하다 이럴 때 쓰는 겁니다. 그래서 look intently at something 그러면 어떤 것을 골똘하게 쳐다보다 이런 말이 되겠습니다. 자, 사백 번. 마지막 문제네요. 어, 자, corporate logo는 should be memorable. memorable은 외워질 수 있는 뜻이죠. 메모가 뭡니까? 어, 메모가 아, memory죠. memorable. 그래서 우리가 어, 쉽게 외워질 수 있는, 기억할 만한 이런 말이죠. 자, 잘 잊지 못할 이런 뜻이 되고요. 그 다음에 콤마 있어. 우리가 이제 형용사는 콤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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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d 쓸 수가 있어요. 같은 상태일 때. 그래서 여기는 recognizable은 뭡니까? 인식될 수 있는 거지. 어떻게 인식돼야 돼요? Instantly. 여기서 urgently 쓰면 안 돼요. 여러분, urgently는 마음이 급한 겁니다. 그래서 안 돼요. 그래서 instantly 즉각적으로 인, 인정될 수 있는. 그리고 constantly with the image. 그러면 constant는 어떤 오래 그게 되는 거죠. 그다음 constant는 우리가 조화된이란 말이에요. 어떤 거와 조화된 뭐와 이미지랑. 그쵸? 어떤 이미지랑 the, the company wish to project. Project는 보여주다라는 뜻이에요. 예. 그래서 company가 보여주고 싶어하는, 그쵸? 그런 이미지와, 그쵸? 예, 그런 이미지와 어, 맞아야 한다, 일치해야 한다 이런 말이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는 일단은 instantly recognizable이 되겠죠. recognizable. 그래서 어, 즉각적으로 뭐 될 수 있는, 어, 우리가 인지될 수 있는, 인식될 수 있는 이런 말이 됩니다. 그래서 urgently는 긴급하게라는 뜻에서 말이 안 되고요. 어, 그다음에 뭡니까? Hastily 역시 이건 속도가 빠르게, 속도가 급하게, 급하게, 성급하게 이런 말이 되고요. 그다음에 abruptly 이건 뭡니까? 뭐뭐를 우리가 abrupt라는 단어 있죠. Abrupt는 우리가 어떤 거를 갑작스럽게라는 뜻이죠. 또는 이게 어, 험하게 이런 뜻도 있긴 하지만 보통 이제 갑자기, 갑작스러운 이런 뜻이 됩니다. 근데 갑작스러운 인식은 안 돼요. 그래서 여기서는 즉각적인 인식이라서 정답은 C, instantly가 되겠습니다. 그동안 수고하셨습니다. 안녕히 계세요.